가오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지금 계약이 여덟 개 돼 있어요.
아, 어, 벌써?
네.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고요. 부천시 오정구 고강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설명드리기 전에 정말로 아파트다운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그동안 막 오피인지 아파트인지 혼동 많으셨잖아요.
그렇죠.
오피 같기도 하고 아파트 같기도 하고. 이 현장 같은 경우는요, 딱 보시면은 야, 내가 브랜드 아파트에 와 있나?
그렇죠.
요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가오픈이거든요.
네.
가오픈인데 지금 삼분의 일이 팔렸어요.
벌써요?
네, 가오픈인데 투룸부터 해서요, 쓰리룸, 포룸까지 있는데 탑층은 포룸 복층.
말도 안 돼. 그러니까요. 네. 네. 네.
근데 이 집이 되게 신기하고 재밌는 게 있어요. 여기는 기준층하고 복층하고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
아, 진짜요?
어, 그래서 공사도 안 됐는데 또 하나가 팔렸어.
아, 두 개 중에 하나가?
어, 그럼 하나만 남은 거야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오셔갖고요, 영상으로는 제가 담을 수가 없으니까 오셔갖고 투룸도 보시고 쓰리룸도 보시고 복층 포룸까지 보시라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고강동이 되게 좋죠?
그렇죠.
바로 옆에 서울이잖아요.
맞아요.
분양가도 별로 안 비싸.
그렇죠.
고강동 주변 시세랑 비슷해요.
네.
이거 전화 주시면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 거고요.
네.
실입주금은 칠천 정도.
어.
아, 그럼 어느 정도인지 금액 납득되잖아요.
그렇죠.
예. 자, 주차 공간은요, 아직 공사 중이라서 뭐 주차 라인이 안 보이잖아요.
네. 네네.
스물여섯 세대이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다 라인 그려질 겁니다.
그쵸.
자주식엔 필로티로 백 퍼센트 나올 거고요. 주변 환경이 초중고부터 해서 재래시장 인접돼 있고요. 애들 학교 가는 것도 되게 편한 지역입니다. 버스 타고 십 분, 십오 분만 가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서울에 있는 까치울역, 예, 화곡역, 예, 그리고 서해선 원종역 다 금방에 가실 수가 있어요.
어, 칠 호선이죠. 어, 거긴 오 호선이죠. 오. 그런데 고강역도 생기잖아요.
야, 그거 내가 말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하지만 잠깐만 다른 역 이용하세요.
네.
좀 있으면 이제 고강역 개통되면 우리는 떳떳하게 고강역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고강동 주민이니까.
그렇죠.
예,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 실내를 보여드리고 싶으니까요.
네.
저 윤프로하고 집 보러 가실 건데요.
네.
공동현관하고 씨씨티비 그리고 무인 택배함도 잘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렇죠.
자, 한번 보시죠. 자, 전실입니다. 전실 들어오시게 되면은 일단 열어봐야 돼.
그렇죠.
예, 신발장입니다.
그렇죠.
자, 신발장이 준비가 돼 있죠.
신발장이죠.
약간 기역자 모양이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일괄 소등 버튼 준비가 돼 있고요. 또 요 공간 또 넓게 쓰실 수가 있는데, 자, 실망하시면 안 됩니다.
음, 네. 네.
전실 보시고.
네. 네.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파트다운 아파트 한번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네.
일단 중문부터 보세요.
아, 이게, 오.
뭘 아예요. 기본 중문이지.
아니.
<laughs> 구월 달에 정식 오픈을 하는데 카오픈인데 지금 계약이 지금 쭉쭉 돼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은 보면은 여기를 따라갈 수 있는 퀄리티의 다른 현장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
그쵸.
진짜로 믿고요.
네.
처음부터 한번 보실 건데 그냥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 좋은 거는요, 각 방에 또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어.
네.
자, 삼 번 방 클래스부터 보여주세요.
미쳤습니다.
자, 사이즈부터 알려드릴게요. 가로 사이즈가 이 미터 구십이에요.
네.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 팔십. 이 삼 번 방입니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진짜로.
자, 침대 책상 뭐 원하는 거 큰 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용도실 한번 찍어주시죠.
자, 다용도실이요.
예, 지금 좀 어수선합니다. 저 짐 때문에.
아, 이거는, 네, 이거는 양해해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자, 수전 저쪽에 나와 있으니까요.
네.
이제 워시타워 같은 거나 올인원 놓으시면 되겠죠.
그렇죠.
바닥은 전체 이게 신형 강마루라고 그러더라고요. 요즘 보통 신형 강마루인데요.
네, 맞아요. 신형 강마루.
약간 포실인 느낌도 많이 나고요. 예, 하여튼 고급진 겁니다.
그쵸, 그쵸. 네.
자, 그리고 이제 요렇게 나오시면은요, 요 공간 놀리지 마시죠.
네.
여기 또 슬림장 같은 거 하나 짜셔갖고 또 장 같은 거 놓으셔도 되실 것 같고요.
네. 무조건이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방 오세요.
이번 방도 기대가 됩니다.
이거 안방 아닙니다.
와, 진짜 미쳤어요.
이 번 방.
어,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에어컨.
그쵸.
야, 디피 하나도 안 돼 있잖아요.
네.
디피 돼 있는데 찍어드리려고 했는데 계약서 쓰고 있어갖고.
계약서 쓰고 계셔갖고. <laughs>
가로가 이 미터 팔십, 세로가 사 미터 칠십.
사 미터 칠십.
아, 뒤에 짜투리 뺐어요, 내가 그냥.
야, 줄인 게 사 미터 칠십이라는 거잖아요.
사 미터 칠십입니다. 예.
와.
여기도 기본 조그만 장 안 넣으면 안 되겠죠?
네.
예, 진짜로 옷장 짜도 돼요.
아, 그럼요.
침대, 책상, 진짜, 아, 반하는 집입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내가 지금.
맞습니다. 네.
자, 전체 무턱 시공이고요.
그쵸.
자, 주방 가볼게요.
이 주방이 이게 말이 됩니까?
십일자형.
와, 엄청 뒤로 가야 돼. 주방을 다 잡으려면 제가 계속 뒤로 가야 돼요.
음. 여기가 타입이요.
네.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네.
근데 다른 타입은 보고 싶어도 못 봅니다. 두 가지 타입밖에.
아, 그쵸.
다른 데는 지금 공사 중이에요.
맞아요.
가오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지금 계약이 여덟 개 돼 있어요.
아, 어, 벌써
네. 굳이 디피가 안 돼 있어도 깜짝 놀랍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쵸.
자, 여기는요, 싱크볼이 나와 있으니까 조리대 공간이죠. 그 다음에 여긴 밥 먹는 공간, 식탁.
그쵸. 네.
그 다음에 삼 단 비스포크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상하부장. 두 칸으로 또 나눠놨잖아요.
그쵸.
예, 자주 쓰는 거는 이쪽, 자주 안 쓰는 거는 위쪽. 그 다음에 아래 하부장도 이용 가능하고요.
그쵸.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선택 옵션이 있어요.
네. 맞아요.
냉장고냐, 식기세척기냐. 이제 요거는 또 오셔갖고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그쵸.
옵션을 또 선택으로 가져가실 수도 있다. 그거를 제가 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욕실 들어가 보시죠.
자, 메인 욕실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도 유리 파티션 나와 있죠?
유리 파티션 나와 있고, 그리고 어우, 세면대 수건 수납장, 젠스타일 선반 완벽합니다.
네. 그렇죠. 천장 올려주세요.
아, 천장.
휴젠트까지.
야, 휴젠트를 제가 놓칠 뻔했네요.
네, 휴젠트까지 있습니다.
와, 진짜 이것도, 네.
휴젠트 거의 파주나 가야 넣어주는 옵션인데,
파주에서도 그리 많지는 않았어요.
음,
음, 근데 여기는 휴젠트까지도.
그치?
와.
들어가 보시죠.
가겠습니다.
디피가 하나도 안 돼 있는 거 감안을 해주셔야 돼요.
네.
일단은 사이즈부터 가시죠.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삼십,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 팔십입니다.
네.
킹 사이즈 침대 하나만 놓으세요.
네.
딴 거 아무것도 놓지 마세요.
네.
그 다음에 에어컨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전체 매립등.
그쵸. 매립등.
그러면은 내가 보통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하면 여기다 장을 짜세요 뭐 이런 얘기를 할 거잖아.
그쵸. 아, 감질나 죽겠네, 진짜.
어, 그지.
<laughs> 그렇죠.
드레스룸이 있어야 되잖아요. 있어요.
있어요?
있는데, 야, 또 쪼잔하게 시스템 행거 이런 거 놔주는 그런 드레스룸 아니야.
네. 아, 완벽한 드레스룸이구나.
들어와요, 먼저.
알겠습니다.
야, 너무 뜸들이는데, 나?
아, 진짜. 오이, 뭐야. 옷장이 필요 없네.
자, 일단은 이거 천천히 다 보여줘야 돼.
아, 그렇죠.
화장대인데 이제 터치식 거울 조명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요, 이 한쪽이 다 옷장입니다.
네. 어, 그렇죠.
아, 이렇게 열어줘야겠다. 자, 요런 느낌의 옷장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죠. 어.
요렇게 큰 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또 자주 쓰는 옷들 걸고 쓰시라고.
아, 행, 행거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냈네.
예. 어. 그 다음에 귀금속 같은 거, 속옷 같은 거.
그렇죠. 기, 귀중품이나 이런 것들.
어, 속옷 같은 건 또 이제 요쪽에다가.
아, 진짜로 보통 이렇게 안 돼 있고 이렇게 시스템장이 있거나 아니면 방에 붙박이장이 설치돼 있잖아요.
음. 그치.
어, 근데 여기는 그렇죠.
안 짜치잖아.
그 말이 정답이네.
그리고 욕조가 없었잖아, 우리 메인 욕실에.
네, 뒤, 뒤에 어렴풋이 보이는데요.
아이. 야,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아, 왜 이렇게 뜸들이시는지 이유 알았습니다.
어. 자, 들어와. 여기 커튼식 거울 조명. 자, 세면대 변기, 욕조.
그렇죠. 어, 진짜 끝이네. 끝판 대장이네, 여기.
음. 대신에 여기는 환풍기.
그렇죠.
음.
야, 저 욕조.
아, 욕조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그렇게 큰 건 없어.
네. 네.
없는데 왜 욕조가 있으면 좋냐는 거, 이유가 있어요.
어떤 거죠?
나중에 설치하기가 까다로워.
아, 그렇죠. 없는데 설치하면 까다롭죠.
어, 맞아. 미리 설치를 하고 나서 이제 여기도 아직 마감 작업이 다 안 됐는데 나중에 설치하려면은 또 이제 뭐 아유 막, 막 밑에 층간소음 들이고 뭐 해야 되고 해놓는 게 좋고, 일단은 안방에 욕조가 있다는 거는 아기가 한 명 더 생긴다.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아, <laughs> 어.
저출산에 욕조를 왜 메인에다가 안 만들고 여기다가 만들어 줬겠어? 거실 폭이 뭐, 뭐 같아요?
거실 폭이 그래도 한 사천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음.
이제 뭐 우리 김프로님도 프로인데 딱 보면 알잖아.
아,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요, 네, 잘 안 재주거든요. 이거 어지간하면
네. 네.
몇 같아요?
여기요?
주방에서 거실까지
그래도 한 팔 미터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그냥 구 미터, 그냥 뭐 일 미터 정도는 뭐 애교로 봐줄 수가 있죠.
구 미터. 어, 그쵸.
크니까. 근데 이 단독 공간이에요. 거실에서 주방까지가 구 미터고요.
그쵸.
거실 폭이 사 미터인데 이 번 방, 삼 번 방이 다 사 미터가 넘어간다.
네. 그렇다. <laughs>
자, 가오픈 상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빨리 오세요.
그쵸.
그리고 더 좋은 거 말씀드릴게요. 탑층 가시면은요, 딱 한 세대 남았고 두 세대인데 벌써 하나 팔렸고 한 세대가 남아 있어요.
네. 아, 진짜요?
근데 영상으로는 지금 찍을 수가 없습니다.
네.
공사가 안 돼 있어서.
그쵸.
근데 공사가 안 돼 있는데도 계약된다는 건 뭐야?
그렇죠. 또, 그래요?
가격 자체가 미쳤다는 거야. 거기는 포룸 복층이거든요.
네.
테라스도 딸려 있고, 보통 복층은 한 배 반 정도 가격을 받잖아요.
네. 네.
기준층 가격에.
그쵸.
그지? 한 배 반 정도 더 올라가잖아요.
그쵸. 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로 납득할 만한 가격에 가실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파격적이라는 거잖아요.
네, 파격적이에요.
아, 나도 금액을 알고 싶다.
진짜로. 나도 알고 싶다. <laughs> 보고 싶다.
아, 진짜 맞아요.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나오셔서 보세요. 오픈하기도 전에 그냥 다 팔릴 것 같아, 느낌이 지금.
그건 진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어, 지금 막 손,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막 손님들이 쭉쭉쭉쭉 오는 거 보면은, 예, 최고입니다.
그쵸.
자, 실입주금 같은 경우 한 칠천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